그러니까 냉전 시대는 우리가 날아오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국회 와서 국회의원들한테 그런 얘기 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제대로 이십일 세기 우리 대한민국 중견 강국에 걸맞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근수근 우수근TV 우수근입니다. 네, 국회 왔습니다. 국회 와서 국회의원 몇 분을 만나서 좀 이런저런 미팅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느껴지는 소회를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릴까 싶습니다. 네, 그 저는요, 천구백구십오 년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일본 정부 국비학생 선발시험에 합격해서 일본 게이오 대학에 가서 석사를 마치고 미국의 미네소타 주립대학 로스쿨에서 또 석사를 마치고 엘엘엠, 그 다음에 다시 중국으로 갔습니다. 중국 상하이에 있는 화동사범대학교에서 박사 학위를 하면서 미국과 일본과 중국을 제 온몸으로 느끼면서 글로벌 사회의 한 현장에서 한국을 바라볼 수 있었는데요. 그 이후에도 미국과 중국과 일본 등지를 왔다 갔다 하고 많은 외국인들을 만나면서 느낀 결과 이천 년 초에, 이천삼 년인가쯤 됐을 겁니다. 그때부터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나아갈 외교를 조류 외교라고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조류 외교, 새를 말하는 겁니다. 왜 조류 외교냐? 자, 새가 날아오르기 위해서라면은 새의 몸체가 있고 오른쪽 날개와 왼쪽 날개 크기도 비슷해야 되고 힘도 비슷해야지만 날아오를 수 있지 않습니까? 새가 날아오르지 못한다면, 못 난다면은 새답지 않은 새인 것이죠. 우리 한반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반도는 한미일 남방 삼각동맹과 자유민주주의 체제인 것이죠. 그 다음에 사회주의 공산체제인 러시아, 중국 등과의 사이에 있는 그 새의 몸체에 해당하는 그런 입장인 것입니다. 우리 한반도가 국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라면은 결국은 날아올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우리의 우익, 오른쪽 날개, 미국과 일본하고의 관계는 상당히 좋아서 날개는 이렇게 큽니다. 오른쪽 날개는. 하지만 냉전 시대 때는 우리가 중국과 러시아하고 뭐 별로 사이가 안 좋았지 않습니까? 왼쪽 날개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냉전 시대는 우리가 날아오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하지만 냉전이 붕괴되었고 지금은 정말 엄청나게 많은 교-, 다양한 교류를 중국과 러시아하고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와 같은 상황에서 우리 대한민국 한반도의 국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라면은 오른쪽 날개만큼 왼쪽 날개도 그만큼 크게 하고 강하게 만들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즉 미국과 일본하고는 뭐 수십 년 동안 동맹 관계로서 잘 지내왔으니까 이제는 그 에너지를 중국과 러시아를 더 많이 알고 파악하고 관계를 강화하는데도 사용함으로써 우리의 무게중심을 양쪽 날개 똑같이 함으로써 가운데를 가져오자. 그렇게 함으로써 날아오르는 것, 그렇게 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외교가 아닌가라는, 그래서 조류 외교라는 것을 명명하게 된 것이죠. 그것이 이천 년대 초였습니다. 그때도 이미 그렇게 느끼면서 그 이후로도 달라지는 상황을 보면은 조류외교가 맞다라는, 우리는 어느 한쪽에 치우치면 안 되고 균형 잡힌 상태에서 어떤 땐 왼쪽으로 날아가고 어떤 땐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날아가고 그러다가 또 앞으로 날아가고 그 시대의 상황에 따라서 여시구진하는 자세를 보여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어떻습니까? 아직도 우리는 한쪽으로 쏠리는 외교를 너무 많이 하셨습니까? 너무 오른쪽으로 쏠려갖고 왼쪽 날개 없어갖고 결국은 날아오르지 못하고, 왼쪽으로 쏠려갖고 오른쪽 날개 없어서 날아오르지 못하고, 국회 와서 국회의원들한테 그런 얘기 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제대로 이십일 세기 우리 대한민국 중견 강국에 걸맞는 대한민국의 조류 외교 정책을 적극적으로 전개해 나가야 된다라고 권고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수근이었습니다.